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스톤블럭 쓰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지옥 던전에 가가지고 spawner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Wither Skeleton spawner를 들고 왔기 때문에 이제 Wither Skeleton을 잡을 수 있는 준비를 좀 했습니다. 이렇게 Mob Grinding Util을 이용을 해서 Wither Skeleton을 잡아서 머리를 얻기 위한 준비를 좀 했고요. 오늘은 이 spawner를 좀 이용을 해볼 텐데 이거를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그 방법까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거는 이겁니다. Soul Shards라고 하는 이 모드를 이용을 하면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는 꽤 많이 얻었었죠. 이 Vile Sword라는 녀석으로 이제 소울을 모을 수가 있는데 소울을 모아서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만들어줘야 되는 게 이 soul shard라고 하는 거, 이걸 좀 제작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좀 만들어야 돼요. 소울 케이지, 이걸 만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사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준비를 해줘야 되는 게 이 녀석이에요. Corrupted Ingot이라고 하는 이걸 좀 제작을 해줘야 되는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 녀석 어, Vile Dust라는 게 필요합니다. Vile Dust는 이런 식으로 영혼 모래를 용광로에서 굽거나 재련을 하게 되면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데 용광로에서 굽는 걸로 좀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이거는 augment를 제작을 해주면 어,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augment 만들어 보도록 하죠. 용광로가 하나가 일단 필요하니까 용광로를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이 용광로를 이용을 해서 augment를 제작을 해주면 됩니다. 어, 종이가 좀 없는데 종이는 좀 추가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렇게 augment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면 되죠. 어, 일단은 업그레이드를 열어 가지고요, 집어넣어 버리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용광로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됐을 거고요. 어, 나중에 이제 화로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걸 빼야 되나요? 아무튼 그렇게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필요한 작업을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우선은 이 영혼 모래가 좀 필요하겠네요. 대충 한 이 정도만 구워보도록 할까요? 여기다가 넣어주게 되면은 바로 구워주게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Vile Dust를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Vile Dust 한 세트 정도가 나왔으니까 이걸 가지고 가서 이 ingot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죠. 자, ingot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녀석 Corrupted Essence가 좀 필요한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나머지 재료들은 다 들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금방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바로 이 ingot까지도 제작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ingot 열여섯 개가 만들어졌고요. 여기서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 게 이 소울 케이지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요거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 soul shard를 좀 제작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뭐 딱히 나와 있진 않습니다. 대신 어떻게 제작을 해야 되는지 크래프팅 방법이 있는데, 일단은 다이아몬드로 glowstone 블럭의 상단부를 오른쪽 클릭하면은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봐서는 어떻게 만드는지 전혀 감이 안 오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흑요석과 석영블럭과 발광석이 들어간다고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이 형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림이 전혀 없어가지고요. 일단은 제 마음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흑요석이 네 개가 필요할 거니까 네 개를 꺼내주도록 하고요. 네더 석영도 네 개가 필요하겠죠. 네 개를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광석 블럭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녀석도 블럭으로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한번 이제 설치를 좀 해봐야겠죠. 우선은 땅을 좀 파주도록 하죠. 대충 이렇게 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은 설치를 해봅시다. 흑요석은 대충 이 정도면 되려나요? 그리고 석영 블럭도 뭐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발광석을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발광석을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우선 필요한 게 이제 다이아몬드였죠. 다이아몬드를 꺼내다가 우클릭을 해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 깨지게 되면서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는 대충 좀 메꿔주도록 하고요. 다 메꾼 다음에 어, 이 녀석을 한번 좀 채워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Wither Skeleton을 좀 잡아가지고 어, soul shard에 소울을 좀 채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일단 한번 사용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은 몹을 스폰하기 위해서는 빛이 없는 장소로 좀 가줄 필요가 있죠. 빛이 없는 장소는 거의 없기 때문에 만들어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밑으로 내려가 가지고요. 일단은 이쪽 부분에 어, spawner를 좀 설치를 해서 Wither Skeleton을 꺼내 보도록 합시다. 어, 이쯤 되면 빛이 좀 없다고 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면 바로 나오게 될 거고요. 얘를 바로 그냥 잡으면 되나요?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잡아봅시다. 이렇게 잡아주면은 이렇게 소울이 모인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오너도 이렇게 어, 지정이 된 걸 확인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티어를 좀 올려줘야 되는데, 티어 같은 경우에는 몇 마리를 잡았냐에 따라서 티어가 좀 달라지게 됩니다. 육십사 마리를 잡게 되면은 티어 원, 그 다음에 어, 백이십팔 마리를 잡게 되면 티어 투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티어를 올려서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티어를 조금 올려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을 좀 잡으면서 티어를 살짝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울 육십사 개를 모아가지고 티어 원까지 좀 제작을 했습니다. 이거를 더 올려서 이용을 하면은 조금 더 좋긴 할 텐데 아마 시간이 그렇게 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 정도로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이걸 설치하기 위해서 몇 가지가 조금 더 필요한데 그것까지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합시다. 자, 우선 필요한 거는 몹 팬이 좀 필요할 거예요. 몹을 이제 한쪽으로 몰아주는 역할을 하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걸 이용을 해서 좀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만드는 것 자체도 어렵진 않기 때문에 충분히 제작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돌 반블럭이 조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대충 한 다섯 개 정도 이용을 해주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 다섯 개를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몹 펜 범위나 이런 것들을 올리기 위한 것들이 좀 필요한데, 일단 몹 펜 하나를 설치를 해서 한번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Show area를 키게 되면은 몹 펜의 작동 범위를 좀 볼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이제 업그레이드를 추가를 해가지고 범위를 좀 늘려볼 수가 있어요. 아니면 속도를 좀 올린다든지 이렇게 좀 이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필요한 업그레이드를 만들어서 좀 넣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가지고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있을 거기 때문에 몹 검색을 해가지고요, 몹 펜 업그레이드들을 좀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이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은 이건 하나 정도만 넣게 되면 제가 필요한 공간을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넓이 정도만 좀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좀 제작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녀석 일단은 속도로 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아마 범위를 늘려주는 녀석일 거예요. 이것도 조금 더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하나만 집어넣어 보도록 합시다. 얼마나 늘어나는지 확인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만 넣어보면 늘어났나요 이게? 일단 하나 더 넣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넣게 되면은 어, 한 칸씩 늘어나는 것 같네요. 그러면 아홉 칸 정도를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그러면 두 개 정도만 더 넣어주게 되면은 제가 원하는 데까지 늘려볼 수가 있겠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 세 대를 이용을 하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 필요한 게 일단 네 개씩 들어갔죠. 그러면 조금 더 필요하겠네요. 세 개 정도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사용할 준비가 된 것 같고요. 어, 이 녀석을 이제 설치할 곳을 좀 마련을 해봐야겠죠. 이쪽 부분을 좀 파고 설치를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쪽 부분을 좀 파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제가 필요한 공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몬스터를 소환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봐야 될 건데, 일단은 필요한 이 몹 펜이랑 이런 것들을 다 설치를 좀 해봐야겠죠. 대충 여기다가 하나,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에 하나, 그리고 이쪽 부분에 하나 몹 펜을 설치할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주도록 합시다. 대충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게 되면은 몬스터를 이제 이쪽 끝까지 좀 밀어줄 수 있는 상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다가 몹 펜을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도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몹들을 가운데로 불러낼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죠. 그리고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걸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이제 몬스터를 잘 잡아주는 상태가 되게 될 건데, 그러려면은 이제 업그레이드들을 하나씩 넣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넓이 올려주는 거 넣도록 하고요. 이 녀석을 네 개씩 이런 식으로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이제 사용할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넣었으면은 이제 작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 녀석을 작동을 시키기 위해서는 redstone 신호가 좀 필요하기 때문에 redstone 신호를 넣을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용하지 않을 때는 또 어, 빛을 내 가지고 이 녀석을 좀 끊어줄 필요도 있기 때문에 그 작업도 좀 준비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redstone 작업들을 좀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필요한 준비물을 좀 만들어 가지고 일단은 어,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이렇게 조명 작업과 그 다음에 이 팬의 redstone 작업을 거의 다 완료를 했습니다. 거의 다 완료를 했다는 게 일단은 수신을 할 수 있도록만 좀 준비를 해놨지 발신 부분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수신을 할 수 있도록 좀 바꿔놨고요. 그러면은 이 녀석들은 이제 다 좀 메꿔주도록 합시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메꿔주도록 하고요. 이쪽도 수신이 완료되게 되어 있으니까 메꿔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대충 이제 설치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죠? 그러면 이 녀석도 이제 옮겨서 좀 설치를 해봐야 되는데, 이걸 설치하는 방법이 조금 특이하긴 합니다. 이 소울 케이지를 먼저 설치를 한 다음에 거기 위쪽으로 이 녀석 이 spawner를 설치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위쪽으로 어차피 wither 키가 세 칸이니까 나오지 않겠죠. 그냥 이런 식으로 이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어, 아까 만들었던 이 soul shard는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좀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on off 스위치를 좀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다가 놓는 게 가장 좋을까요? <laughs> 자, 대충 한 이쯤에다가 on off 스위치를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레버를 달아주도록 하고요. 이 뒤쪽 부분을 파가지고 이제 이 redstone link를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모펜을 이용을 해서 채널 설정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제 다 채널 설정이 똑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켜주게 되면은 불이 꺼지면서 돌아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켜주게 되면은 멈추면서 불이 켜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한꺼번에 통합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굉장히 컨트롤하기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위치 같은 경우에는 어디다가 설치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좋을지, 여기가 좋을지, 아니면은 한가운데다가 설치하면 좋을지, 이거는 제가 별도로 좀 고민을 해서 어디다 설치할지는 어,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도 redstone 신호가 필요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다가도 redstone 신호를 줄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죠. 똑같이 redstone link를 달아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도 모펜을 이용해서 채널 설정을 해주게 되면은 똑같은 신호를 다 받을 수가 있겠죠. 자, 여기다가 하나, 여기다가 하나 넣어주도록 하고요.
얘는 이제 수신 모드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우클릭을 한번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도 마감을 시켜주도록 하고요. 뭐 대충만 사용할 준비가 된 것 같네요. 이렇게 해주면 모펜도 작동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녀석도 작동을 하게 되겠죠. 좋습니다. 자, 조금 문제라고 한다면 여기 지금 막혀있는 부분은 안 나오는 게 좀 문제긴 하네요. 어, 그리고 이 녀석들이 스폰이 되는군요. <laughs> 좋습니다. 일단은 꺼놓도록 하고요. 자, 이제 몬스터를 처리할 녀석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걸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설치해놨기 때문에 이 녀석을 부셔다가 저기다가 설치를 좀 해주면 될 거고요. 이 녀석을 이제 사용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아이템들을 회수를 좀 할 방법이 필요하죠. 그거 같은 경우에는 어, 이 hopper를 이용을 해서 준비를 해주면 되는데 이 hopper 만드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금방 아, 사용을 좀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이 녀석도 이제 작동을 하려면은 redstone 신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녀석도 redstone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먼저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거 녀석도 redstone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밑에를 뚫어 가지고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이 redstone 링크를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주파수도 맞춰주도록 해야겠죠. 똑같이 그냥 모펜을 이용을 해서 맞춰주도록 합시다. 아, 뭐 이렇게 사용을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돌을 이용을 해서 쌓고 올라오면 감쪽같이 만들 수가 있는데 이 녀석을 수신 모드로 안 바꿨군요. 이렇게 수신 모드로 바꿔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바로 작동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은 작동을 하게 될 거고요. 저기에 닿게 되면은 굉장히 큰 데미지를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녀석은 이제 마감을 좀 해줘야 되는데 마감 같은 경우에는 차광유리를 좀 이용을 하도록 합시다. 차광유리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좀 많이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가져다가 바로 이렇게 막아주면 될 것 같고요. 이 차광유리도 이제 이렇게 연결된 차광유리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녀석을 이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이걸 캐가지고요. 연결된 녀석으로 바꿔서 이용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변형시켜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보기 좋은 녀석을 만들 수가 있을 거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어, 벗겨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일단 작동을 안 할 거고요. 어, 이 녀석은 다 쌓아서 이렇게 막아주도록 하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준비가 다 된 것 같네요. 그러면 한번 작동을 시켜 보도록 합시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몬스터가 죽게 되는데 지금 살짝 문제가 좀 있어 보이는 부분들이 있죠. 어, 보면은 지금 여기 막혀 있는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저 팬이 지금 작동이 못하는 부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조금 어, 개선을 할 부분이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지원을 하는 이 Entity Conveyor 같은 걸 이용을 해서 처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별도로 좀 구성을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좀 만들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안에다가 제가 업그레이드를 하나도 안 넣었나요? 어, 그런 것 같네요. 업그레이드를 좀 넣어주도록 합시다. 어쩐지 머리가 좀 많이 안 나온다고 했는데 업그레이드를 안 넣어서였네요. 그러면은 이 녀석을 다시 넣고 한번 작동을 좀 시켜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조금 더 많은 양의 머리를 얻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봅시다. 보면은 벌써 머리가 두 개 떨어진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좀 사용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음, 굳이 안 막아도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제 얼굴을 보면은 저한테 달려들려고 여기에 조금 더 잘 죽지 않을까요? 그렇게 사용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꺼주도록 하고요. 어, 잠깐 회수를 좀 하러 갑시다. 얼만큼 모였는지 좀 확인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들어가서 회수를 좀 해주도록 할 거고요. 이 친구는 처리를 그냥 해버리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전리품들이 어느 정도 나왔죠? 벌써 머리를 열두 개 정도를 모았고요. 그러면은 위더를 좀 잡아볼 수 있는 상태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다가 이제 아이템이랑 경험치를 회수할 수 있는 장치까지 집어넣게 되면은 정말로 완성이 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까지 좀 만들어 가지고 와서 어떻게 설치를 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위더 스켈레톤을 잡을 수 있는 장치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어, 일단 몹 펜을 이용해서 몹을 모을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몹이 잘 모이지는 않아 가지고 다른 방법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어, 대안으로는 이 Entity Conveyor 이 녀석을 좀 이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장치 잠깐 좀 사용을 해봤는데 어, 위더 스켈레톤 해골을 열두 개나 얻을 수가 있었어요. 굉장히 효율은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이거 조금 잘 다듬어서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좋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